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뭐 그냥 네, 시간이 됐으니 짧게 네, 가져갈게요. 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이제 픽업 소환 파이널 판타지 2. 네, 드디어 CG 프리오닐이 옵니다. 네, 레오나르트도 이제 5성으로 이제 리메이크돼서 나오고요. 들장미의 열사요. 네, <laughs> 열사 프리오닐. 어쨌든 CG 프리오닐, 개인적으로 프리오닐을 좋아하기 때문에, 왜냐면은 저도 이제 프리오닐, 제가 파이널 판타지 2를 해봤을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데 이제 DCD 하면서 되게 정든 캐릭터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일단은 클라우드를 정신 차리게 하는 역할, 클라우드 조력자 역할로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그래서 그런 거죠. 네, 어쨌든 그래서 프리오닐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꼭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월간 이거 뽑기 계획이고, 5보장 스페셜 소환 티켓도 한번 찾아온다고 하고요. 잠시만요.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어쨌든 네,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일단은 잠깐만요. 한번 볼까요? 이 몬스터의 이벤트 보상에 전 아직 5성 티켓은 멀었나요? 아직 멀었군요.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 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구나. 네, 어쨌든 좋아요. 지금 제가 이제 방송을 킨 이유는 사실 요거예요. 네, 다들 이제 예상하셨겠지만 여기 보면 4천만 다운로드 5성 4명 보장 소환, 네, 한다고 이제 미리 네, 말씀도 드렸었고, 좋아요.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사실 제가 이제 노리는 거는 버츠거든요. CG 버츠. CG 버츠를 노리는데 굳이 이거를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네, 해야 됩니다. 버츠. <laughs> 네, 저는 이제 DCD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네, CG 유닛 반드시 뽑고 싶습니다. 좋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 자, 두근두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가보자. 왠지 영상이 끊길 것 같은 네, 불안한 느낌이 들지만 좀 자주 이러더라고요. 어쨌든 네, 앞쪽에는 하나도 없고요. 자, 네, 이럴 줄 알았어. 잠시만요. 자, 일단 여기서 잠깐 끊었다가 네, 첫 번째 유닛은 네, 요거 넘어가면 보이겠죠? 네, 일단 나기가 나왔고요. 첫 번째 유닛은 모르가나 빈센트에 진짜 놀고 있네요. 놀고 있네요. 네, 여섯 번째 빈센트죠?
모르가나 7성. 네. 저는 개인적으로 수영복 유닛 같은 거 되게 싫어합니다. <laughs> 오리지널 유닛도 싫어하지만 수영복 유닛은 아예 거들떠도 안 볼 정도로 싫어하는데 씁쓸합니다. 씁쓸해. 일단 낙이 감감도 뭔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감정이 저에게 휘몰아치고 있네요. 그러게요. 이를 어떡하죠? 제 이 운을 어딘가에 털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좀 마가 끼었나 싶을 정도로 좀 그래. 진짜 좀 그런 것 같아. 다이아 각성 열쇠 좀 그래. 이거 좀 그런 것 같아. 좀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이상한 건가? 열받으니까 사성 티켓 한 장 까겠습니다. 여기서 시지버츠가 안 나오고요. 전혀 나올 생각이 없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준비를 했는데 요거 하나를 위해서 네, 일단은 네, 밤잠을 아껴가면서 했는데 망했군요. 네, 망할 수도 있죠. 제가 그렇죠 뭐. 이게 바로 허시입니다. 자이러스 쉽게 말 걸지 마라 이씨. 나한테 말 걸지 마라 이씨. 네, 어쨌든 네, 요렇게 네, 여러분들도 제 뽑기 결과를 보고 이제 요 뽑기를 할지 말지 <laughs> 결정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 <laughs> 네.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뽑기를 돌린 날 말리고 싶다. 네, 어쨌든 네, 여기서 일단 오늘은 짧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원래는 이번 주에 나 좀 회사 문제로 이제 쉴 줄 알았는데 이게 다음 주에 좀 쉴 것 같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공략 영상을 좀 최대한 좀 많이 뽑을 생각이고, 이번 주는 네, 뭐 이렇게 저렇게 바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네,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 네, 프리오닐 뽑기에서 <laughs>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